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dust line 텍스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 하나 여시고 컨트롤 N, 오일리 by 오일리. 네, 오케이. 네, 요 상태에서 브러쉬를 이용해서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러쉬는 제가 첨부 드릴 파일이 있을 거고요. 그 파일을 에프오 브러쉬를 열어서 load brush, 그리고 해당 브러쉬를 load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 밑에 아랫부분에 이렇게 smoke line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smoke line을 이용해서 어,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ckground color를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어, layer를 쌓고 어, 적당한 어, smoke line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어, 하얀색으로 네, 하얀색으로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두 개를 한번 겹쳐보죠. 하나 더 해서 요 놈을 해볼까요? 네, 요 놈을 각도를 이렇게 돌려서 돌려가면서 맞춰서 이렇게 네, 넣어주겠습니다. 됐고요. 그리고 요 놈을 구십 도 돌려주겠습니다. 어, rotate canvas 구십 도 돌려서 네, 가로가 되게 하고요. 그리고 손가락 tool로 비벼줍니다. 손가락 tool의 브러쉬는 다시 이런 에어 브러쉬 큰 거를 선택을 해주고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안, 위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끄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많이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은 좀 부드럽게 비벼주고요. 역시 어, 필터에 옵, 어, 오더의 offset을 가서 네, 이오육, 음, horizontal만 이오육을 하고요. vertical 영을 해서 가로 모드가 이어지게 비벼줍니다. 그리고 이런, 어, 지우개도 좀 진하게 해서 이런 이렇게 과감하게 지워주고요.
또 컨트롤 F 해서 이런 라인들을 조금 이렇게 살려서 지워주고, 여기는 R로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어주고 컨트롤 F. 네. 좀 이렇게 끊어지는 부분은 지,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비벼서 해결이 되지 않으면 이렇게 지워줍니다. 그리고 너무 지금 어, 여기 보면 히스토그램을 보면서 어, 그림을 그리는 게 좋습니다. 이 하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골고루 분포가 되는 히스토그램 형태가 좋은 거고요. 지금 그래도 지금 중, 하얀 부분이 더 많으니까 중간 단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러쉬에 네, 에어브러쉬로 바꾸고 어, 퍼센테이지를 많이 낮춰서요. 그, 더 낮춰서 공백을 좀 채워줍니다. 이렇게 채워주고 다시 지워주고, 네, F. 날카로운 부분을 살리고 싶으면 지우개로 이런 부분을 네, 백 퍼센트로 이런 부분을 이렇게 컨트롤 F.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에너지 라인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하얀 줄기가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흐린 느낌의 어, 에너지가 감싸고 있는 느낌으로 그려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층을 어, 지우고 그리고 지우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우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층을 줘서 라인을, 네. 아, 읍스, 잘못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우고 그려주고 비비고, 네. 이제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보면은 하얀 부분이 좀 살아있고 어두운 부분을 죽여야 될 때는 지우개를 크게 해서 좀 눌러주겠습니다. 이걸 투명도 낮춰서 요런데 요런데, 네, 이렇게 보고 비비고 비벼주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지우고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기 전에 어, 명암비를 한번, 아니 레이어를 합쳐주고요. 두 개를 명암비 조정하기 전에 레이어를 합쳐주고 명암비를 좀, 네, 더 잘 보이게 수정을 했습니다. 네. 저장하고 어, 이름을 tx underbar aura 어, line이라고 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전에 만들어뒀던 dust 어, 덩어리를 normal로 변환하기 위해서 네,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한 다음에 normal 변환 사이트를 열어줍니다. 그래서 normal 변환 사이트에 네, normal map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드래그를 해주고요. 네, 이런 느낌의 지금 노이즈가 좀 강한 느낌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좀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네, 레벨을 좀 올리고 네, 부드럽게 좀 더 부드럽게 해주고 필터는 그대로 놔두고 네, 반전도 하지 않고 그냥 요대로 해서 어, tx 이름이 dust니까 dust n 네, 공일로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리게 되고요. 컨트롤 X 가져다가 네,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됐고요. 포토샵에서 불러다가 편집을 하겠습니다. 자, 네. 여기 역시나 지금 격자무늬 조금 현상이 있기 때문에 blur를, 박스 blur를 네, 삼 정도 주고 order offset을 통해서 네, 제대로 이어졌는지 확인을 하고 이오육. 네, 지금 보시면 약간의 격자 무늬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평면이 된 요 색깔이 있습니다. 요 색깔을 찍어서 어, 비벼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시 컨트롤 F, 네, 됐습니다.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타가 파일로 똑같이 타가 파일로 어, N을 normal map의 약자 N을 넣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계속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